자, 즐거운 시간 되세요. 출발. 여기 우리 외국 브라더들은 한국말 알아요? 어느, 어느 나라?
네, 가져가세요.
네? 어디? 이집트. 아, 이집트. 야, 근데 두 분이 딱 관상으로 보면 우리 노란색 아저씨는 왠지 미군일 것 같고, 저 안경 쓴 아저씨 누가 봐도 어디 아이티 기업 씨이오인데. 그 옆에 우리 조끼 총각 너무 긴장한 거 아니에요? 좀 웃어요. 아니, 사람 미안해서 튀기겠나. 괜찮아요? 아, 지금 전혀 안 괜찮아. 그 옆에 아가씨들 같이 탄 거 아니에요? 일로 좀 와. 일로 좀 와요. 그 총각 지금 많이 긴장했어. 좀 옆에서 좀 다독여주고. 뭐 Y면 연세대? 오, 이리 와. <laughs> 공부도 잘하는데 심지어 얼굴도 이뻐. 죽어라. 일로 와. 남자친구네. 야, 연세대까지 갔는데 남자친구가 없어? 기다려봐. 아저씨가 잘하는 아이티 씨이오 소개시켜줄게. 기업 딱 봐도 기업가 아니야, 이 오빠 스타일이. 그러니까 아니면 솔저 소개시켜줘, soldier? American soldier? 바지 입고 타. 야, 옆에 그 친구 그 윗도리 좀 벗어, 벗어주면 안 돼? 어. 아니, 그 치마를 그렇게 짧은 걸 입고. 아니, 옷도 좀 새마을금고 유니폼 같은 거 입고 와가지고 그냥. 그 옆에 커플. 아, 그 옆에 여학생 두 명. 야, 아직 시월 초인데 벌써 그 개털 잠바 입고 댕기면 겨울에 뭐 입을래? 안 더워? 아니, 나이도 어린애들이 열이 없어, 몸에? 몇 살이야? 열여섯? 야, 중삼이면 지금 빤스만 입고 돌아다녀도. 어, 야! 야, 이 로보트야, 왜 다리에서 미사일이 나가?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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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어이, 어이, 깜짝이야. 이것들이 왜 갑자기 끝났는데. <laughs> 우와!
야, 뭔가 그지 같은데 멋있었어. 너 지금 백덤블링 한 거야? 야, 너 하필 거기 한, 야, 그 옆에 그 가죽 바지 언니한테 인사해. 원래 그 언니가 백덤블링 원조거든. 너 네 자리로 가봐. 어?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, 백덤블링은. 기다려봐. 그 가죽 언니가 보여줄 거야. 일단 처음에는 또 이미지 관리하겠지. 오늘 이쁘게 입었으니까. 그럼 아저씨는 더 세게 튕기겠지. 떨어질 때까지. 야, 후배가 보고 있잖아. 주혜야. 주혜야. 배주혜. 선배의 자존심이 있지. 배주혜. 한 번만 좀 나오라고. 너 때문에 저 옆에 죄 없는 새아가씨 지금 죽게 생겼다고 지금. 배주혜. 그렇지, 봐. 자, 일단 남자친구한테 덮-, 덮쳐. 그럼 바지가 똥꼬에 끼겠지. 그럼 바지를 내리려고 하다가 중심이 흐트러지겠지. 흐트러지면 이거 누면서 바로 백텀블링. 봤지? 빨리 선배님한테 인사해. 이게 진정한 덤블링이다. 알았냐? 어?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지 마. 아, 나 이 조끼 입은 총각 때문에 미치겠네. <laughs> 진짜 자세 봐. <laughs> 남들이 보면 지금 총각이 우리 디스코 들고 있는 줄 알아. 저 밑에 외국인들도 웃네 그냥. 저 히잡 쓴 아가씨들도 웃어 그냥. 거기 왼쪽으로 좀 우리 조끼 총각 거기 다 땡겨요. 저 맨 끝에 저 열일곱 살 지금 엉덩이 찡겼다고요. 쟤도 똑같은 돈 내고 탔는데. 한 번만 더 치마 입고 오면 다시는 안 태워줘. 알았지? 그 옆에 친구 봐봐. 그냥 저 차라리 저렇게 그래. 야, 그건 하지 말고 그건 니들끼리 있을 때 하는 거고. 그냥 아주 손가락에 기부스 하고 싶냐? 어? 아저씨 상남자야. 월미도 제일 터프해. 우리 이집트 괜찮아요? 지금 한국에 온 지 몇 년 됐어요? 육 년이요? 그냥 한국 사람이라 그러세요. <laughs> 결혼했어요? 아니, 결혼했냐고요, 결혼. 안 했어요. 여자친구는? 없어요? 잠깐만 기다려봐요. 혹시 진지하게 국제결혼 생각해 본 적 있어요? 아, 있어요. 잠깐만 기다려봐요. 아, 나 또 우리 노란색 이집트 오라버니 오른쪽으로 조금만 가봐요. 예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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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는 가, 이쪽으로 가고, 예, 그 가운데 꽂아드릴게요.
아, 나 또 오래간만에 세팅의 정석을 보여줘야 되는 건가? 그 끝에 새 아가씨 몇 살이에요? 스물두 살? 오케이. 어, 어머머, 왜? 지금 자기가 가려고 손든 거야? 어, 귀여워. <laughs> 어, 귀여워. 저 바지 봐. 집에 전화 왔어, 지금. 엄마 절에 가야 되는데 바지가 없어지셨대, 지금. 너 때문에 오늘 백팔 배 드리기로 했는데 못 갔대요, 지금 절에. 자, 빠르게 두 바퀴만 더 갑니다. 두 바퀴. 일단 여기 힘을 빼놔야지. <laughs> 요 세 명 힘을 빼놔야 이집트한테 보내지. 날아라 스물둘. <laughs> 이리 와. 어, 주혜야. 저 난방단추 어쨌을까? 어, 좀 하, 하나만 좀 한 치수만 올리면 안 될까? 지금 너 난방에서 모세의 기적을 볼 것 같아. 이리 와봐. 셋 중에 하나 떨어져야 끝난다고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어머, 어, 어, 일로 와, 일로 와. 아니, 아니, 그 주먹은 왜 줘? 이집트랑 맞짱 뜨려고? 이리 와봐요. 이리 셋 중에. 야, 그래요. 우리, 우리 스님 바지 네가 가자. 한국의 불교를 전파하자. 이리 와봐. 좀, <laughs> 좀, 좀 한 번만 좀 떨어지라고. 이 독사 같은 아가씨들아. 그렇게 힘이 좋으니까 남자가 없지. 어, 저 옆에 가죽 반바지 봐봐. 저렇게 연약한 척해야 남자가 보호 본능을 느끼지. 아, 여긴 안 되겠는데? 아, 여기 연세대는 너무 어리고. 아, 우리 이집트 여자 소개시켜줘야 되는데 한 명만 좀 떨어져 봐요. 좀. 남자친구 필요한 사람 떨어져라. 에, 야, 야, 여자친구 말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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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자친구 지금 이집트 갈라 그런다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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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네 안 돼, 안 돼. 너네는 안 돼. 없네. 여기 학생이고, 여기 커플이고, 학생이고. 어? 어, 왜, 야, 너도 안 돼. 너 딱 보니까 중딩인데. 너, 아, 나 이집트 갈 거야. 어휴! 야, 야, 그래, 그래. 야, 이집트, 이집트 좀 잡아줘요, 이집트. 이집트. 야, 너 일로 와봐. 어차피 너 떨어지면 못 들어와. 일로 와. 다시 와. 이집트 여기 있다. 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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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휘, 뒤로 후진. <laughs> 아우, 이것들이 그냥. 아, 여기 깜짝 모자에 마스, 깜짝 마스크 언니는 누구랑 타신 거예요? 그, 거기 몇 살이에요? 스물한 살. 아, 여기도 있었네, 성인이. 아, 근데 여기 튀기면 자꾸 저 옆에 쓸데없는 저 중삼 나와가지고 저것들 그냥.
자, 저쪽으로 다섯 개 저쪽으로.
쟤야, 너네 잠깐만 버텨봐. 저 언니들 미팅 좀 시켜주게. 이 대이 딱 좋은데. 아, 이번에 탄 아가씨들은 왜 이렇게 힘이 좋은 거야 도대체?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힘이 좋은 거야? 아우, 도대체 나 지금 전기세를 얼마나 썼니? 아, 나 이 중삼 질문 있으면 얘기해. 손 들지 말고. 아저씨가 담임쌤으로 보이냐? 선생님 저요. 아니, 저 가죽 왜 그 옆에 모르는 언니 왜 괴롭혀? 지금 당신 때문에 그 언니 겨드랑이 찢어지게 생겼다고. 일로 와. 아는 사이예요? 빨리 사과해요, 그 언니한테. 어, 저기 모르는 언니를 괴롭. 잠깐만, 여기도 총각들이 둘이 있었네. 여기 몇 살이에요? 스물여덟. 둘이 왔어요? 여자 있죠? 그래, 저렇게 멀쩡하게 생겼는데 없으면 그게 더 이상하지. 아, 이 세 명 진짜. <laughs> 지금 우리 총각들 딱 나이 얘기했을 때 옆에서 귀 쫑긋했는데 아니긴 뭘 아니야. 지금 여자랑 같이 왔다니까 얼굴이 급실망했는데.
어, 지금
아니, 그 가운데 아가씨 말고 우리 스님 바지. <laughs>
자, 이쪽으로.
아주 그냥 아주 한 번만 나오지 그냥 아주 독사 같은 아가씨 그냥 아주 그냥. 자, 십 초만 더 쉬었다가 갈게요. 자, 어깨 좀 한 번만 더 푸시고 손 아프신 분들 손 좀 비비세요. 자, 고생들 했고요. 이제 또 정리하러 갈게요. 짧은 만남 짜릿한 순간 마지막 이별. 아우, 저 스물두 살. 아우, 그냥 아저씨가 너네 때문에 지금 전기세 얼마 쓴 줄 알아 지금? 전기세도 겁나 많이 올랐는데 짜증나게 그냥 당연히 아프지, 아프라고 튀기는 건데. 여자친구를 다리를 쓰고 있네. 이 총각이 지금 손으로 잡아줘도 지금 여자친구가 어, 그렇죠. 그 자기 여자친구 자기가 챙겨야지. 저게 남자지, 그렇지. 그래, 남자. 어, 야, 이건 고급 스케일인데. 사랑의 족발 안전벨트. 요 남자 잘 만났네 여자친구. 일단 남자는 저렇게 하체가 튼튼해야 돼요. 야, 그 옆에 중딩 뭘 그렇게 희끗희끗 그 오빠 하체를 왜 쳐다보고 있어? 네가 어? 잠바도 이상한 고라니 같은 잠바 입고 와가지고 그냥. 너 그 잠바 입고 산에 가면 큰일 난다. 총 맞는다. 아니, 저 가죽 아가씨 자꾸 그 쓰레빠에 양말 신은 언니를 왜 괴롭히는 거야 도대체. 여우야! 그 손으로 친구 머리통을 때리고 있어.
아니 여자를 데리고 왔으면 좀 같이 탈 수 있는 놀이기구 타지. 치사하게 자기들 혼자 즐기고 있어요. 에? 아, 나 이 스님 바지 요거 한번 떨어질 것 같은데 안 떨어지네 진짜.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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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나온다. 스님 바지. 스님 바지. 아니, 아니 자꾸 펄럭펄럭 대지 말고 한 번만 나와. 나오라고. 나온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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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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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나온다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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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그럼 후진 후진 후진. 디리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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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네, 저쪽으로 가고 저쪽으로 저쪽으로.
어머. 스님 바지. <laughs> 아저씨가 창피할까봐 귓속말로 얘기해줬다? 어? 아, 다 못 들었어. 너 바지 똥꼬에 낀 거 몰라. <laughs> 우리 이집트 미안해요. 소개팅 해줄라 그랬는데. 아우, 저 독사 같은 아가씨들 힘 되게 세네. 아니 우리 이집트 좀 되게 세게 해주고 싶거든요. 근데 그 옆에 우리 조끼 총각 얼굴 보면 세게 할 수가 없어요. <laughs> 마지막 우리나라의 자랑 우리 연대 학생들. 아, 나 이 열일곱 살이 너 일로 와. 너 자꾸 여자친구랑 교과서에 없는 짓 할래? 혼나주 그냥. 마지막 한 번만 더 치마 입고 오면 혼나. 알았지? 자, 수고들 했. 아, 나 저 가죽 진짜. <laughs> 아우, 손 되게 많이 가네 진짜 아주 그냥. 아, 여기도 떨어질 것 같은데 안 떨어져 그냥. 그 옆에 쓰레빠에 양말 신은 아가씨 부탁 하나만 했대요. 그 좋은 머릿결로 그 가죽 싸대기 한 대만 때려주면 안 돼요? <laughs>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? 그 머리를 요렇게 요, 요렇게 흔들면. 자, 여기까지 할게요. 타느냐고 수고들 했고요. 꼭 빼고 내려.
네,
자, 내리실 때 문 열리면 천천히 타셨던 반대쪽입니다. 즐거운 시간 되세요.